나 김동준은 손영현 양을 신부로 맞이하여 소중한 분들 앞에서 이제 나의 편이 될 그녀에게 다음을 약속합니다.
나 손영현은 김동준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소중한 분들 앞에서 이제 나의 편이 될 그대에게 다음을 약속합니다.
하나, 아내의 얼굴에서 늘 웃음꽃이 피게 하겠습니다.
하나, 남편의 말에 늘 웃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나, 먼저 용서하고 먼저 사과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 늘 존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대하겠습니다.
하나, 아내의 말에 먼저 귀 기울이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하나, 남편을 외롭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어려움이 와도 아내에게 힘이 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하나, 고난이 와도 남편에게 힘이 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서 있는 당신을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서 있는 당신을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남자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나 김동준은 손영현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남편으로서 아내와 조화를 이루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나 손영현은 김동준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아내로서 남편과 조화를 이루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신랑 김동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신부 손영현.
어느새 성인이 되어 부모 품을 떠나 새로운 사회에 나아감을 축하한단다. 오늘 이렇게 멋있고 듬직한 동준이와 함께 서 있는 모습을 보니 흐뭇하고 행복하단다. 영현이는 무슨 일이 있든 야무지고 똑소리나게 잘해서 동준이와 함께 잘 살아갈 거라 믿는다. 동준아, 우리 가족이 된 것을 환영한다. 앞으로 영현이 많이 사랑해주고 하늘 땅만큼 아껴주기를 바란다. 멋있는 사위 동준, 예쁜 딸 영현아, 너희 둘이 힘을 합치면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이다.
믿음으로 함께 꿈꾸고 체험하면서 인생을 즐기는 환상의 팀으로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가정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정말 사랑한다.
함께 지내오면서 봤던 영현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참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누구보다 웃음이 많고 곁에 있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친구입니다. 앞으로 보낼 많은 날들 중에는 분명 영현이한테 쉽지 않은 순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오늘 이 순간을 꼭 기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다짐했던 마음, 그리고 또 함께 웃었던 이 시간을 떠올리면 무슨 일이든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영현아, 너는 이제 동준 씨의 아내로, 언젠가는 또 누군가의 엄마로 앞으로 더 많은 이름을 갖게 되겠지만 우리한텐 여전히 내 친구 손영현, 그리고 변함없이 소중한 사람이야. 늘 그랬듯이 언제나 편하게 기대고 연락하고 좋은 일 있을 땐 제일 먼저 자랑해줘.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심 어린 조언 하나 하자면 혹시나 싸울 때 꼭 밥 먹고 싸워. 사람이 배고프면 생각보다 많이 예민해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두 사람의 앞날에 사랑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영현아, 사랑해.
결혼 정말 축하해. 사랑해.
성혼선언문. 신랑 김동준 군과 신부 손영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